안녕하세요. UAL에 재학 중인 임동진이라고 합니다. 이번 형만한 아우 멘토를 맡게 되어 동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UAL은 6개 college를 한 가지 대학교로 묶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중 패션 관련 대학교는 센트럴 세인트 마틴과 런던 컬리지 오브 패션이 있습니다. 저는 헝가리에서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었고 패션 관련으로 가지고 싶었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구글에 검색을 해서 해외 패션 대학교 중 영국에 있는 학교들로 가고 싶었고 UAL과 레이번스번 대학교를 지원한 뒤 최종 결정은 UAL로 하게 되었습니다. 학교를 다니면서 좋았던 점은 충분한 커리큘럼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하고 싶었던 패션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이 가장 좋았고, 같이 수업하는 학생들을 통해서 성장할 수 있는 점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상호 피드백을 통하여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알아갈 수 있고, 또 다른 학생들의 작업을 보면서 좋은 점은 배울 수 있고 나쁜 점은 지양할 수 있는 그런 걸 또 배울 수 있었고요. 학교 생활하면서 자신이 모르거나 그런 기술적인 부분으로 막혔을 때 튜터들이나 테크니션 분들이 도와줌으로써 해결할 수 있어서 자기 주도적 학습이지만 좋은 수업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 창의력과 기술력입니다. 제가 1학년 menswear 재학 중일 때 수업 주제가 셔츠 프로젝트였습니다. 큰 틀을 정해주고 그 안에 있는 계획이라든지 디자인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다 본인이 결정을 해야 하고, 큰 틀에 벗어나지 않지만 그 안에 자유도를 주면서 창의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또한 기술력에 대해서는 충분한 장비와 지원이 다 돼 있기 때문에 생각했던 것을 막힘없이 만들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돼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UAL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일단 학비가 준비를 돼야 되고요. 생활비도 있어야 되고 영어 점수와 포트폴리오가 필요합니다. 19,890파운드가 1년 학비고요. 한화로 환산을 해보자면 3천만 원 정도 되고 3학기를 다니는 금액이 요 금액이 되겠습니다. 학교에 다니려면 생활비와 집세가 필요하겠죠. 생활비는 집세를 포함해서 제 기준으론 200만 원 정도면 여유로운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영어 점수와 포트폴리오가 남았는데, 영어 점수는 파운데이션 코스를 하신다면 overall 5.5의 점수를 받아야 되고 미니멈으로 각 포인트당 5점 이상을 맞으셔야지 입학이 가능하시고, BA 코스를 하시려면 6.5 이상 맞아야 되시고 모든 항목에서 최소 6점 이상 맞으셔야지 입학이 가능합니다. 포트폴리오도 중요한데 다음 섹션에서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비자와 CAS number가 있는데 모든 수속을 다 마치시고 합격을 하신 뒤에 오퍼를 accept 하시면 학교에서 티어 4 비자를 받으라고 이메일이 올 겁니다. 그때 가장 필요한 게 CAS number인데요. 요거는 다 학교에서 이메일로 오기 때문에 티어 4 비자를 apply 하실 때 UCAS를 통해서 하시고 학교에서 받으신 CAS number와 개인정보나 여권 정보 뭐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집어 넣으신다면 큰 문제 없이 혼자서도 해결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포트폴리오는 크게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주제, 과정, 작품 이렇게 있습니다. 주제는 말 그대로 본인이 표현하고 싶은 디자인이나 그런 것들을 주제로 정하시는 거고, 주제를 통해서 과정을 통하고 마지막에 완성된 것을 작품이라고 합니다. 중간에 과정을 넣은 이유는 영국 미대는 과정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본인이 어떤 형식으로 만들었거나 시행착오를 겪었는지 과정을 넣어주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처음에 주제 설정을 하실 때 본인이 기본 관심사와 취향을 고려해서 정하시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그래야 더 깊게 알 수 있고 더 좋은 작품이 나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본인이 관심 있고 좋아하는 것으로 주제를 설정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에는 리서치 과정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주제 설정하신 것을 박물관이나 뭐 인터넷, 책, 미술관 이용하셔서 자료를 수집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과정에서는 글이 될 수도 있고 사진이 될 수도 있고 그림이 될 수도 있고 뭐든 다 가능하지만 비주얼적인 것을 이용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면접관들이 보실 때 관심을 받게 하고 싶으면 사진들을 이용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스케치북 단계에서는 리서치 하신 것들을 바탕으로 본인의 느낌과 생각 또는 아이디어를 표현해야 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조그만 낙서가 스케치북이 될 수도 있고 아이디어를 적은 것들이 스케치북에 들어갈 수도 있고 정말 자유롭게 본인의 생각과 느낌을 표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Design and develop, 스케치북에서 자유롭게 표현하신 것들을 다듬는 단계입니다. 리서치와 스케치북에서 다른 요소들과 아이디어를 디자인에 적용해야 되고, 이 디자인에 적용한 것들이 현실적으로 가능한지, 어떤 재료를 쓸 것인지, 어떤 컬러를 쓸 것인지, 어떤 마켓에서 팔 건지, 주요 타겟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다 정하셔서 정리를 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포트폴리오 완성하기 전에 작품을 만들고 이런 것들을 하셔야 됩니다. 디자인 디벨롭 안에 디자인 정하는 것과 실제로 만드는 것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완성 정리 단계입니다. 깔끔하게 디지털화 하셔가지고 PDF로 정리하는 단계인데요. 최대한 보기 좋게 해서 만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크게 5가지 스텝을 밟으시면 혼자서도 포트폴리오를 준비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